아무래도 이제 비만이 되면은 무게도 많이 나가지만 이제 지방이 많아지게 되잖아요.
네, 네.
또 지방이 많다 보면 거기서 염증도 많이 발생하게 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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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 염증들이 혹시 이런 관절의 그 염증에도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건 아닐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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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최근에 연구를 보면 복부 비만이 심한 경우에는
음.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김완태입니다. 오늘은 무릎 건강 이야기 네 번째 시간이 되겠는데요. 아유, 선생님, 제가요 무릎이 아픈데 살을 좀 빼야 될까요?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 그런데 체중이 무릎에 주는 영향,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도 훨씬 더 크다고 하는데 오늘은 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무릎이 아파요의 저자, 그리고 무릎이라면 이분에게 물어보세요. <laughs> 김진구 교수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제가 무릎하면 이분에게 물어보세요 하셨는데 맞죠?
네. 어, 아유, 예, 부끄럽습니다.
예, 교수님. <laughs> 네, 오늘 이야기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 평상시 환자 여러분들도 교수님께 많이 물어볼 것 같아요.
네. 네. 예, 예, 예.
살 빼야 됩니까, 교수님?
네, 사실 이제 무릎 관절이야말로 체중을 직접 감당해야 되는 쇼크 업소버라고 이제 충격을 흡수하는 관절이죠.
네. 네네.
어떻게 활동을 하더라도 발에서부터 충격이 올라오면은 무릎의 연골이 우리 몸에서 가장 두껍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거기에서부터 충격을 흡수합니다.
와. 어. 근데 보통 체중이 늘면 다른 의사 선생님들도 그리고 일반 환자들도 아이고 체중 늘면은 건강에 안 좋은 건 당연한 거 아니야 그럴 텐데, 일단 오늘 무릎과 직접 연결 지어서 어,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은 좀 적을 것 같아요.
음, 네네네. 음.
그냥 보통 뭐 이제 심장, 뭐 혈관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게 체중이 무릎에 주는 영향이 어느 정도인가요?
네네네. 맞습니다. 네네네. 예. 그게 무릎 관절이 참 재밌는 건데 아마 좀 이해하실 것 같아요.
네.
평지를 건늘, 걸을 때는 자기 체중의 칠십 퍼센트 정도만 해도 걷습니다.
음. 음.
그런데 계단을 올라갈 때는 체중이 한 세 배 정도 걸리고요. 자기 다리를 들어 올려야 되는 힘도 있어야 되고, 이제 한 다리로 디디고 다시 반대편 다리를 올려야 되기 때문에 한 세 배 정도의 이제 하중이 걸리는데, 내려올 때는 다섯 배 정도의 힘이 걸립니다.
어. 음. 어, 내려올 때는 어때요? 아, 더 힘든 거군요.
예, 훨씬 힘들고.
그래서 제가 궁금했던 게 저희 집이 이제 복층이라서 계단을 올라갈 때는 그래도 조금 괜찮은데 희한하게 내가 나이를 먹어서 그런 건가 왜 이렇게 내려오는 게 더 힘들지 했는데 내려오는 게 더 하중이 많이 부담이 되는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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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이제 내려올 때, 아, 나 관절염 아닌가라고 느끼는 나이가 보통 사십 대라고 그래요.
네네. 어, 전 오십 대니까 그럼 벌써 느끼고도 남았을 시간이네요.
네.
예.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사실 관절염은 아니고 그때 이제 가장 무릎 부담이 커지기 때문에 그렇-, 그렇고, 이제 이럴 때 자기가 생각 없이 체중이 한 삼 킬로그램 쪘다 했을 때 무릎 부담이 계단을 내려갈 때 한 십오 킬로그램 정도가 증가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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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단기간에 이제 체중이 음. 증가할 때 환자분들이 와서 정확하게 말씀을 하시거든요.
음.
평지를 걸을 땐 괜찮은데 계단 내려갈 때 아파서 왔다라고 얘기하거든요.
어. 근데 단도직입적으로 교수님, 만약에 체중이 일 킬로그램이 증가를 했다.
네. 네, 네, 네.
그러면은 이 무릎에는 어느 정도의 충격이 가해지냐?
음.
숫자로 얘기를 해줘야 사람들이 헉, 그렇구나 하고서 쉽게 이해를 하니까요.
네, 네, 네. 우리가 그거보다 훨씬 더 심각한 자세를 취하죠.
네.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바닥에서 이렇게 쪼그리는 이런 자세, 한 체중이 열 배 정도 짓이겨지는 자세거든요.
네. 그 열 배나 돼요? 오.
이제 우리나라의 생활 습관에는 그런 자세가 많습니다.
네.
연구가 안 돼 있어서 그렇지 음. 적어도 이제 계단 내려가는 것보다 많은 한 일곱 배에서 열 배 정도의 하중이 걸릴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바닥 생활을 다 통틀어서 우리가 하루 생활을 하다 보면은 적어도 네 배에서 다섯 배 정도의 하중이 걸릴 것이다.
음. 음.
일 킬로그램가 찌면 사에서 육 킬로그램 정도의 하중이 예, 이제 더 불어나게 됩니다.
사에서 육 킬로그램. 와.
그러니까 무릎 부담이 굉장히 큰 거죠.
오. 그럼 만약에 한 오 킬로그램가 늘었다면 이십, 삼십 킬로그램의 하중을 더 받게 된다는 얘기죠.
네. 네, 네, 네. 네. 무릎 아플 때 가장 신경 써야 될 거는 첫 번째는 생활 습관의 변화고요.
어. 음.
그러니까 너무 대놓고 일곱 배에서 열 배 정도 짓이겨지는 자세를 우선 피해야 되겠고, 그렇게 한다 하더라도 일상생활에서 일어나는 일을 그 우리가 감당하기 위해서는 체중을 줄이는 전략을 잘 세워야 되겠다.
음, 음. 근데 이제 지난 시간에도 저희가 얘기했지만 생활 습관도 결국 누적이 돼서 그게 무릎에 문제가 되는 것처럼 이 정도로 체중이 불어나게 되면 결국은 또 이것도 누적이 되기 때문에 무릎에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닐까 싶어요.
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체중을 빼는 거는 참 중요한데 단기간에 이렇게 음.
음.
체중이 증가하시는 분들이 특히 중년의 나이에 많거든요.
음.
그런데 살을 빼세요라고 얘기를 하면 이십 대 때의 다이어트를 생각하세요. 그래서 갑자기 예, 예, 짧은 시간 동안 굉장히 칼로리를 제한하고 이제 안 먹으려고 하는 거죠.
무리하게 하시는군요. 와.
근데 그렇게 안 먹게 되면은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우리 몸에서 가장 빠르게 이제 가장 중요한 뇌나 심장이 쓸 수 있는 에너지는 근육에 있습니다.
음. 그렇죠.
근육에 있는 글라이코겐 포도당이 가장 고급이기 때문에 쫙 빼가지고 일단 심장하고 그 머리하고 소화기관이 써버리는 거죠.
음. 음. 음.
그러면 팔다리는 얇아지고 배는 나오고 이제 그렇게 되는 이제 상태가 되면 무릎 건강에 훨씬 더 안 좋아집니다.
배는 나오고. 어.
그래서 일단은 중년의 나이에 오시는 관절염 환자들이 버려야 될 것은 우리가 지금 필요한 체중 감량은 젊을 때의 다이어트가 아니다.
음.
한 달에 삼 킬로그램를 넘지 않는 한, 한 달에 일, 이 킬로그램 정도를 줄여서 자기 몸에서 한 삼 킬로그램 정도를 석 달 안에 뺄 수 있으면, 그리고 석 달을 유지할 수 있으면 이 관절염을 위한 그 체중 감소는 초기 목표는 달성한 것이다.
음. 근데 사실 나이를 먹으면 살 빠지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네.
근데 지금 얘기하신 것처럼 오십 대에 이십 대처럼 다이어트 하다 보면 무릎이 아니라 다른 데가 먼저 병이 오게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네, 네. 결국은 무릎 건강도 안 좋아지지만 요요는 심각하게 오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삼삼삼 운동을 하는데 석 달 동안 삼 킬로그램를 빼고 석 달을 유지하면 무릎 통증도 삼십 퍼센트가 줍니다.
음. 아. 삼삼삼. 네.
네, 그래서 일 년에 삼삼삼을 음. 하실 수 있으면 무릎 통증을 극복하는 감량은 끝난 겁니다.
어, 그러니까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네.
제가 뭐 확실하게 삼삼삼! 삼삼삼이 뭐였나요? 아, 이렇게 물어보시면 또, 어, 뭐였더라.
네.
그래서 교수님 다시 한번 해주셔야 돼요.
예.
삼삼삼이 무엇인가?
네. 석 달 동안 삼 킬로그램를 빼고 석 달을 유지하면 무릎 통증을 삼십 퍼센트 줄일 수 있습니다.
석 달 동안 삼 킬로그램 빼고, 자, 기억하시죠? 자, 오 초 지나고 다시 삼삼삼! 기억하십니까? 아, 예, 예. 이제는 기억하실 거예요.
아, 예, 네.
예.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제가 해놓고도 굉장히 좀, 어, 뻘쭘하고 좀, 그래도 뭐 재밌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결국은 이렇게 이제 체중이 늘어나게 되면은 무릎에 연, 문제가 가서 통증도 오고 이게 심해지면 연골 손상까지도 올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네. 음, 음. 네, 그렇습니다. 우리 연골이 우리 몸에서 가장 튼튼한 구조로 돼 있거든요.
음.
그래서 그렇게 선천적으로 약하다는 말을 함부로 쓸 수 없고, 평생 그 특별한 일 없이 운동을 안 하고 걸어 다니는 것만 해도 이억 보 내지 삼억 보를 걷게 됩니다.
어.
사실은 관절염도 일종의 병이라고 하면 반수 이상의 사람들은 평생을 살면서 이억 보, 삼억 보의 걸음을 이겨내는 거거든요.
네. 음.
그만큼 튼튼하기 때문에 우리가 체중을 줄임으로 해서 관절 손상이 오는 거를 막는 게 되게 중요하겠고, 우선 초기에 손상이 오더라도 이제 올바르게 대처를 하면은 관절염이 진행이 되지 않습니다.
음. 어. 근데 혹시 저는 그런 궁금증이 드는 게 아무래도 이제 비만이 되면은 무게도 많이 나가지만 이제 지방이 많아지게 되잖아요.
네, 네.
또 지방이 많다 보면 거기서 염증도 많이 발생하게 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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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 염증들이 혹시 이런 관절의 그 염증에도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건 아닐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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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최근에 연구를 보면 복부 비만이 심한 경우에는 체내 지방세포가 염증성 반응을 많이 일으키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코로나 때 우리가 알게 된 사이토카인이라고 하죠.
네.
음. 독성 물질이 우리 그 무릎 관절의 활액막에도 꽤 많이 있고, 그래서 무릎에 물이 찬다고 할 때 이게 맑은 물이 아닙니다.
어. 네네.
그 안에는 사이토카인이 풍부한 어떤 독성 물질이 있게 되는 거죠.
아. 음.
복부 지방이 많으신 분들은 그런 사이토카인이 많이 분비될 수 있는 그런 소인을 갖게 됩니다.
음. 아.
그래서 저희가 무릎 관절을 볼 때 단순하게 무릎 관절의 수술, 음. 무릎 관절의 운동만 집중하지 않고 음. 그런 전신을 보고 이제 복부 비만에 대한 이제 성인병에 대한 예방이라든지 어떤 그 대책을 같이 세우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복부 비만이 위험하다는 건 다 알고 있고, 이게 주로 성인병으로만 이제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뭐 무릎 관절의 어떤 염증성 질환으로도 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는 얘기네요.
음, 네. 네, 네. 이십오 년 전 이천 년에 미국 류마티스 관절염 음.
음.
학회에서 관절염은 더 이상 염증성 질환이 아니다라고 선언을 했어요.
음.
그러니까 관절염은 이게 퇴행 때문에 닳아서 생기는 거지 염증이라고 인정할 수 없다고 그랬는데, 놀랍게도 그로부터 십 년 후에는 관절염이 염증성 질환의 일부가 될 수 있다라고 이제 입장이 바뀌었습니다.
퇴행. 어. 음. 아, 다시, 예, 예.
이제 그 이유는 연구를 하다 보니 여러 가지 어떤 그 염증성 물질들이 퇴행성 관절염에서 많이 관여가 되고 일부는 유전적 요인도 있다는 게 알려져 있고 그 중에 하나가 그 사이토카인의 분비성입니다. 그래서 그게 비만과 연관이 있다는 것도 이제, 이제 어느 정도는 알려져 있는 사실이 됐고요.
그렇군요.
아직까지는 명확한 인과관계는 없지만 관절염은 다양한 원인들이 모여가지고 하나의 병을 만들어, 만들게 된다는 거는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염증적인 문제, 유전적인 문제, 체중, 생활습관, 이제 다양한 문제를 다 들여다봐야 되는 그런 일이
그렇군요. 그렇다면 교수님, 이제 환자분이 오셔서 교수님한테 그런 얘기를 해요.
되겠습니다. 네.
교수님, 정말 제가 체중을 이렇게 확 줄이면은 무릎 통증도 정말 눈에 띌 정도로 좋아질까요? 이렇게 물어본다면은 어떻게 대답을 하시겠어요?
음, 무릎 관절을 위한 그 체중 감소에서 중요한 거는 무릎 주변의 근육을 키우면서 무릎 부담을 줄이는 만큼의 체중 감소를 말씀드린 겁니다.
음. 네.
제가 얘기할 때는 젊을 때 다이어트를 생각을 버리시라. 그리고 그냥 가장 좋은 그 중년의 나이에 때 지킬 수 있는 그런 생활 습관은 뭐냐면 밥 숟갈 두 개 덜어내시고 고기나 두부, 야채 섞어가지고 많이 드시고 그 다음에 식사 후에 삼십 분 후에는 운동을 좀 하십시오. 음. 조금 더 의학적으로 말씀드리면은 탄수화물을 좀 줄이고 단백질을 좀 높이고 그 다음에는 적절한 운동을 그 자기 전에 저녁 시간에 음. 초저녁에 하는 걸 권장을 드리죠.
그렇다면 이제 실제로 교수님이 만나본 환자 중에도 야, 이거 정말 수술까지 가야겠다 싶었었는데 체중 조절만으로도 수술 없이 나아지신 분이 계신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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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주 많습니다.
어.
사실은 이제 반월상 연골 파열은 생활습관 때문에 많이 오지요.
음.
무릎 주로 중간에서 뒤쪽까지 뼈하고 뼈 사이에 있는 쿠션이 찢어지는 건데, 사실은 생활 습관으로 우리나라 사람들처럼 바닥에 쪼그리는 습관을 가진 사람 중에 이렇게 퇴행성 파열이 오시는 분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네. 어. 네.
근데 이제 체중 증가가 되면은 더 또 고통이 심하거든요. 음. 퇴행성 파열은 관절염을 바로 직결해서 음. 일으키지 않기 때문에 우선 살 빼고 운동부터 해봅시다라고 해서 이제 한 칠 킬로그램 정도 체중 감량을 하고 운동에 눈을 뜨신 분이 있는데, 결국 그 과정 속에 음.
네.
본인의 문제가 해소가 됩니다.
어.
예, 나는 더 이상 무릎 수술은 필요할 것 같지 않다. 자신감이 생긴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수술을 이제 안 하고 지금까지 잘 사시는 분이 있지요. 무릎 진료를 보다 보면은 한 달에도 몇 분씩 일어나는 사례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늦지 않았고 여러 군데서 수술을 권유를 받으셨다 하더라도 우선 시작할 것은 살 빼고 운동하는 그런 습관을 먼저 들이시는 게 좋겠습니다.
이게 환자에게도 굉장히 희망적이네요. 아유, 나 이거 정말 이거 수술을 해야 된단 말이야.
네.
어떡하지? 걱정이 있었는데 살을 뺐더니 수술 안 해도 된다.
네.
얼마나 희망적이에요.
네. 일단은 예를 들어서 오십 대 중반의 아주머니들을 모아서 아무 증상이 없을 때 그냥 엠알아이 찍어서 보면 적어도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는 음. 그런 손상을 갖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 모든 사람들을 수술로 고친다는 것은 맞지가 않는 거죠.
음.
음. 결정적으로 일상생활이 밸런스가 무너지고 음. 이것 무릎 관절 때문에 일상생활을 못하게 되는 분들을 골라서 수술해야 되는데, 가장 기본이 체중을 줄이고 음. 근력 운동을 했더니 증상이 좋아지더라. 이런 분들은 그 엠알아이에 보이는 이상만 가지고 수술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네.
정말 체중 조절이 무릎뿐만 아니라 우리 몸 전체에 제일 중요한 부분이었네요.
네. 예, 그래서 제가 그런데 성공하신 분들을 보면은 일단 자신감이 생겨 있으세요.
음.
그리고 본인 스스로가 선생님 이 정도면은 될까요? 이렇게 음. 물어보지 않습니다. 저는 이제 필요가 없겠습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필요 없습니다. 야, 자신감 가지고.
예, 예, 네, 네.
그래서 오늘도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는데 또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유익한 말씀 마지막으로 정리를 좀 해주시죠.
네. 특히 무릎 통증의 대부분은 체중과 근력의 문제에서부터 시작되기 때문에 우리가 아주 구체적으로 반월상 연골 파열, 또 관절 연골의 손상 이런 것들을 너무 구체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체중을 빼고 근력을 강화시켰을 때 통증에서 벗어난다면 대부분의 경우는 관절염의 진행을 막을 수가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교수님 이야기를 들으면서 체중과 이 무릎 건강이 정말 밀접하다는 걸 새삼 느꼈는데 저도 각오를 했습니다. 한 오 킬로그램 쫙 빼서 육십 대가 돼도 칠십 대가 돼도 건강한 무릎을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체중 조절 약속 한번 해보시죠. 야, 약속 좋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요, 청소년기, 사실 어른들만 무릎 통증이 있는 게 아니라 청소년기도 무릎 통증이 있거든요. 청소년기 무릎 통증, 그리고 원판형 연골 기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제목은 십 대 무릎 통증, 원판형 연골 기형 의심하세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죠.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